하나님 자체가 부지런하신 분이에요. 정말 바지런하신 분이에요. 밤낮 쉬지 않고 일하시는 이 하나님의 속성 가운데 하나가 부지런함이기 때문에 하나님은 게으른 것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드리기를 원한다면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돼요. 하나님께서 근심하는 일이 무슨 일인가를 알아야 돼요. 우리가 게으름에 빠질 때 하나님은 걱정하십니다. 모든 부모들도 다 마찬가지일 거예요. 자녀가 게으름에 빠져 있을 때 너무 속상하죠. 너무 마음이 상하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부지런하면 많은 것을 얻을 수 있는, 이룰 수 있는데, 해낼 수 있는데, 가질 수 있는데, 누릴 수 있는데, 게으름 때문에 그 엄청난 것들을 하나님께서 마음껏 부어주시기를 원하시는, 그래서 다 우리에게 이미 유업으로 주신 것들을 자기가 게을러서 열심을 내지 않아서 얻지 못하고 가지지 못하고 그걸 누리지 못할 때 얼마나 마음이 상하시겠어요. 잠언 13장 4절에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나 부지런한 자의 마음은 풍족함을 얻느니라. 영적 삶에 있어서도 정말 부지런한 자들이 영적인 모든 좋은 것들을 넉넉히 받아 풍족하게 누립니다. 여러분, 우리 주변에 보면 동의가 되시죠? 예. 정말 열심히 부지런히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그것도 바르게 제대로 부지런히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 열심히 수고하고 열심히 봉사하고 희생하고 섬기는 사람들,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임하잖아요. 하나님의 영광이 풍성하게 주어지잖아요. 그들은 하나님의 부요, 하나님의 윤택함으로 풍성한 삶을 살잖아요. 그래서 게으른 자는 마음으로 원하여도 얻지 못하지만 부지런한 사람들은 그 풍족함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잠언 6장 6절부터 11절의 교훈을 한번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 개미는 두령도 없고 감독자도 없고 통치자도 없으되 먹을 것을 여름 동안에 예비하며 추수 때에 양식을 모으느니라. 게으른 자여, 네가 어느 때까지 누워 있겠느냐? 네가 어느 때에 잠이 깨어 일어나겠느냐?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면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여러분, 아침마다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이거 안 싸우십니까? 예. 저도 때로 너무 피곤할 때 또 일찍 잠들지 못하고 새벽녘까지 이제 못 잘 때 참 많습니다. 아침 이제 일어나야 돼요. 그런데 정말 제 몸이 좀 더 자자, <laughs> 좀 더 졸자예요. 그런데 그것을 여러분이 떨쳐내지 못하면, 그 게으름을 떨쳐내지 못하고 그것이 습관이 되어버리면 여러분은 마귀에게 무기력하게 포로가 되어버립니다. 사탄의 덫에 걸리게 됩니다. 그것을 떨쳐내야 돼요. 그래서 하는 제 방법은 방언을 막 합니다. <laughs> 방언을 계속해요. 조울조울 하면서 막 해요. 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정신이 번쩍 납니다. 이제 영이 일깨워져요. 그래서 영이 깨어나면서 이제 이 마음과 육체에도 이제 힘이 들어가는 소생이 되는 그 피곤으로부터 또 쉬고 싶은 마음, 그 게으른 마음으로부터 이제 이렇게 벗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을 부르고 방언을 하면서 씨름을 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계속 빠져들면 큰일 납니다. 날이면 날마다 그렇게 빠져들면 덫에 걸립니다. 사탄의 올무에 걸립니다. 근데 우리가 정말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명이 있기 때문에 게으름을 이기고자 했을 때 우리로는 그것을 다 이길 수 없어요. 게으름도 세력이에요. 이 마귀가 주는 세력이에요. 강력한 어떤 세력이에요. 육신의 세력이에요. 그런데 그것을 여러분이 싸우려고 하지 말고 저처럼 그렇게 주님을 의지하셔서, 성령님을 의지하셔서, 그래서 은혜로 이겨내면 정말 아주 초월적인 그런 그 어떤 하나님의 그 힘이, 하나님의 그 생명의 기운이 임합니다. 그래서 정말 비상시에는 하루에 1시간 반 내지 2시간을 자고도 뭐 1년 몇 개월 갑니다. 전 그것을 몇 번을 경험했어요. 저희 딸이 그렇게 고3 때 1년간 거의 1시간 반 내지 2시간을 자면서 그 입시를 다 준비하더라고요. 안 죽고 살았어요. 지금까지 잘 살아있습니다. 예. 그리고 저도 신앙생활 그 훈련 받을 때, 예, 제가 늘 말씀드렸듯이 하루에 서너 시간, 예, 그렇게 거의 25년 소원이 잠 한 번 푹 잡았으면. 그리고 특별히 또 저희가 담임 목사님 이제 그 서울로 막 오셔서 새벽 기도 하실 때가 있었어요. 약 1년 6개월인지 하셨어요. 오전 중보로 바뀌기 전에. 그때 거의 저하고 김경훈 집사님이 1시간 반, 2시간, 많이 자면 3시간. 그런데 멀쩡했어요. 멀쩡했어요. 그래서 우리가 마음먹기에 달려있다는 것. 또한 주님을 의지하며 능히 게으름을 물리칠 수 있다는 것. 이 육체의 한계를 이겨낼 수 있다는 것. 그래서 여러분 속지 마시고, 내가 이렇게 잠 못 자면 죽으면 어떡하지? 안 죽어요. 절대 안 죽어요. 병들면 어떡하지? 하나님의 생명이 임하기만 하면 하나님이 치유의 권능으로, 치유의 기름 부음으로 모든 세포 하나하나에 그 권능을 부으시면 순식간에 다시 또 회복되는 거예요. 저 멀쩡하게 회복되었잖아요. 진짜 조금 전에 가슴 철렁 그것만 없었으면 <laughs> 여기 앉아 제가 얼마나 놀랬게요. <laughs> 없었으면. 예. 그래서 여러분 속지 마세요. 예. 우리는 병사들이에요. 저와 여러분은 병사들입니다. 그리고 신앙의 경주를 하는 경주자들이에요. 그런데 우리가 게으르다. 예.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일입니다. 전쟁에서 패배하는 거예요. 경기에서 지는 거예요. 큰일 납니다. 제가 예전에 그 진짜 사나이 그 프로를 봤다고 했죠. 요즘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지만요. 예. 보니까 군인들 그 군기 잡는 첫 번째 전술이 게으름을 박살내는 거더라고요. 예. <laughs> 계속 굴린다 그러죠. 계속 굴려요. 굴려가지고 게으름을 떨쳐내게, 이 게으름을 완전히 다 빠져나가게 하더라고요. 근데 그거 정말 중요합니다. 그 반드시 필요해요. 그래서 저는 정말 우리 성도님들을 한번 그렇게 하고 싶어요.
<laughs> 게으름을 초전박살내는 그 군사훈련을 한번 하고 싶어요. 전성도가 갔으면 좋겠어요. 입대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특별히 우리 10대들 게으르면 군대 자원해서 가세요. <laughs> 아, 게으름을 떨쳐내야 영적인 삶이나 육적인 삶이나 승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것들을 이룰 수 있습니다. 예. 이 게으름의 끝이 어떻게 되는지 아세요? 잠언 19장 24절에 보면 게으른 자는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서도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하느니라. <laughs> 자기의 손을 그릇에 넣고도, 그래서 음식을 잡고도 이걸 입으로 올리기를 괴로워해요. 예. 이게 사람이 아니죠. 이건 짐승만도 이제 못한, 예. 짐승도 먹을 때는 정신을 바짝 차리고, 예. 얼마나 부지런히 먹습니까? 예? 살기 위해서, 사냥을 해서, 예. 마파람에 개눈 감춘다 그러죠. 먹잖아요. 그런데 사람이 게을러지면 거기까지 가는 거예요. 이건 사람이 아니라 마귀예요. 사탄이에요. 여러분, 게으름을 떨쳐내지 못하면, 게으름과 싸워서 이기지 못하면 이 마귀가 게으름의 세력을 가지고 우리를 공격할 때 그것을 허용하고 거기에 붙잡히게 되면 큰일 납니다. 실제로 그런 사람들 정말 많아요. 많아요. 마귀가 게으름으로 사로잡아서 아무것도 하지 않는 사람들. 씻지도 않고 먹지도 않고 나가지도 않고 가만히 방에만 앉아있는, 구석에 틀어박혀 있는, 그래서 그 인생을 파멸로, 멸망으로 이끌어가는 그런 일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부지런하시기 바랍니다.